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6학년 우리 경쟁활동 세 번째예요. 족구형 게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족구형 게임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배구형 게임하고 되게 비슷해요. 배구형 게임이 손으로 했다면 족구형 게임은 이제 발로 공을 넘겨서 득점을 하는 이제 네트형 게임 중에 하나예요. 배구나 배드민턴보다 이제 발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손보다는 아무래도 발이 어려우니까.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안 해봤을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재밌고 좁은 공간에서도 되게 다이나믹하고 재미나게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준비 운동을 하고 같이 체육 선생님과 같이 족구형 게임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출발!
자, 준비 운동 잘 하셨나요? 예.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이럴 때도 준비 운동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몸에 열은 충분히 나 있지만 관절이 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 운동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족구형 게임 첫 번째 시작할 건데요. 족구는 뭐 다른 종목도 대부분 마찬가지지만 혼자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체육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체육 선생님! 아, 짠! 뭡니까?
족구하면 군대 족구죠.
아, <laughs> 그러면, 아, 역시, 그렇죠.
족구하면 또 다리를 걷는.
족구하면 또 이렇게 <laughs> 다리 걷는, 아, 뭔가 배우신 분, 최소 이걸 빠졌군요. 제가.
아, 배바지.
양말 올리고. 이 정도는 돼야 <laughs> 족구의 기본이죠. 자, 그러면 족구 한번 가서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우리 이제 족구형 게임을 위한 준비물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공이 필요하겠죠.
공!
자, 공은 이렇게 이제 뭐 어떤 공이든 상관이 없지만 잘 튀기고 이제 좀 딱딱한 공일수록 좋아요. 이게 너무 이게 피구처럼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몰랑몰랑하지만 공이 잘 튀지 않아서 탈락. 자, 이제 배구공과 축구공이 남았네요. 보통 이제 족구 전용 공도 있는데요. 이 축구공은 잘 튀긴 하지만 맞았을 때 그리고 이런데 아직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또 제일 힘든 게 헤딩할 때 이거.
너무 아파요. 아파.
그래서 이 축구공도 탈락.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배구공을 이용해서 한번 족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공은 정해진 건 아니에요. 족구공도 좋고 축구공도 좋고 이렇게 잘 튀기는 공이면 얼마든지 좋습니다. 자, 복장. 선생님처럼 이렇게 편한 복장. 다리를 많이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청바지나 이게 쫑기는 옷이면 이게 너무 힘들어요. 엉덩이 다 터져. 예. 그리고 헤딩을 할지도 몰라요. 이렇게 머리로 받을 때도 있기 때문에 안경 낀 친구들은 이렇게 고글을 껴주면 좋고요. 신발. 공을 발로 차는 거기 때문에 실내화는 절대로 안 되고 맨발하면 발가락 다칠 수 있으니까 신발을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팀을 구별할 수 있는 팀 조끼가 있으면 좋겠죠. 예, 저는 빨간색을 안 입을 거예요.
파랑.
예. 그리고 요거는 뭔가 <laughs> 전투력 향상,
전투력!
인내심 향상을 위한 뭐 이런 아이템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준비물 하면 되고, 아참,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있어야 되냐면 짜잔.
짜잔.
예, 족구는 영역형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뭐 가까운 아파트 단지 놀이터나 아니면 운동장 등에서 이렇게 네트를 설치한 상태에서 해야 돼요. 뭐 이런 게 없다면 줄넘기, 줄이나 아니면 기본끈도 괜찮으니까 항상 이렇게 네트를 두고 게임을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족구할 때 안전을 유의하면서 지켜야 될 세 가지 규칙이라 해야 되나? 네, 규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구할 때 먼저 바닥에 돌이나 미끄러운 물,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해야 합니다. 바닥. 네. 그리고 두 번째, 족구를 하는 도중에 머리로 블로킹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이죠. 자!
삐, 삐. 이럴 경우에 상대방의 발에 머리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부상이 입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머리 블로킹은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네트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그만 넘어지는 것 달리 이렇게 물고기처럼 발이 걸리면 발목이 크게 부상 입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 네트에서 조금 떨어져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배바지였지?
<laughs>
<laughs> 딱 이렇게 세 가지 안전 요소를 잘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족구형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 족구형 게임 특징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보도록. 자, 족구형 게임은 배구형 게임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정해진 영역에 공을 집어 넣어서 상대방이 받지 못하면 득점이 되고요. 그 영역 밖으로 나가면 아웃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배구와 특징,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배구는 땅에 한 번 떨어지면 끝이지만, 예, 족구는 한 번까지 튀겨도 돼요. 한 번 튀기고 그 다음에 또는 바로 해도 괜찮고요. 이런 식이죠. 자, 한 번 튀기고, 그렇죠. 자, 한 번 튀기고, 그렇죠. 자, 이렇게 바닥에 한 번 튀긴 후에 공격할 수 있어요. 또 처음에는 코트 안쪽이 떨어지고 밖으로 나가도 코트 밖에서 공을 찰 수 있다는 특성도 있습니다. 자, 공이 멀리 갈 경우 이쪽으로 갈까요? 슈, 코트 밖에서도 이렇게 공격할 수 있다는 특성입니다. 자, 두 번째, 족구는 발과 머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발이라고 하면 여기 발목 밑으로 여기만 이용을 해야 돼요. 만약에 이런 것들, 네, 뒤꿈치는 되겠죠.
삐.
네, 무릎이나 가슴 이런 건 안 되고요. 또 하나 허용되는 게 머리에 헤딩이 가능한 게 족구입니다. 그렇죠. 유후.
한 번에.
후. 아. <laughs> 네, 그 대신 배구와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연속해서 두 번을 칠 수는 없어요. 한 사람이 치고 그 다음에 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삐.
또 마지막 특징은요, 다른 경쟁활동과 마찬가지로 공격수와 수비수가 나눠져 있고요. 그 공격수도 나름의 역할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다시 할까요? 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공을 띄워주는 역할, 그리고 체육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공격하는 역할이에요. 자, 네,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협력을 해서 하는 게 족구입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 족구를 하게 되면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족구의 기본 규칙은 아닌데 연습할 수 있는 게 잡기 족구라고요. 자, 발로 한번 차주실래요? 차면 잡고 또 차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잡고 뽕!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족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뭔가 배구와 비슷하기도 하고 또 축구와 비슷하기도 해요. 그래서 처음에 발로 하는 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본기 훈련을 자주 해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 또 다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서 족구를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울까요?
족구에 대한 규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배구 규칙, 그리고
배구 아니고 족구입니다.
족구에 대한 규칙과 <laughs> 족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재밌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체, 개.
온, 예, 바라바라바.